안녕하세요. 스카이테크 대회 월드컵 어, 마지막 날 대망의 준결승 경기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갈라게임즈의 테디입니다. 네, 오늘 드디어 마지막 사 강입니다. 네, 경기를 한번 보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방을 만들고 있고요. 네, 리진을 아시아에서 네, spectator mode로 잡고 호스트 게임을 네, 지금 제가 만들고 있고요. 일 이 육 이 일이죠. 네, 오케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제가 connecting이 됐기 때문에 이제 뭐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지금 로비로 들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네, 지금 좀 마이크 설정이 좀 괜찮게 나와야 될 텐데 살짝 걱정이 되긴 해요. 그래도 뭐 크게 무리 없이 나오지 않을까 싶긴 한데, 네, 현재 로딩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 네, 여기서 제가 어, spectator mode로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살짝 나와가지고, 네, 제 생각에는 spectator mode보다는 spectator를 끄고 한번 경기를 하니. 아, 네, 오셨어요? 그 햇님. 아, 소리 작아요, 지금? 제 목소리가 작아요? 잠시만요. 큰일 났다. 어, 너무 작아요? 이거 마이크 볼륨 어떻게 조절하지? 아씨. 지금 조절을 잠깐 해볼게요. 지금 그렇지 않아도, 어, 스피커 말고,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는 어디서 체크해야 되지? 어, 여기 있다. 마이크. 잠시만요. 제가 좀 키워볼게요. 지금 이걸 바꿨거든요. 잠시만요. 지금은 어떠세요? 잘 들려요? 너무 작아요, 지금? 어, 지금 이게, 잠시만요. 제가 급하게 또 유에스비 헤드셋 하나 사왔어요, 지금. 이만 원짜리. 아, 에? 그냥 여기 샀는데, 잠시만요. 뭐, 마이크. 근데, 씨, 뭐 이러면 지금 효과가 없네. 지금 마이크 그냥 키는 법을 찾고 있어요. 잠시만요. 아니요, 유에스비 유선. 오셨어요? 네네네. 오, 소리가 엄청 웅웅거리는데?
잠시만요. 네. 그리고 제가 제가 요걸 하나 드려볼게요. 지금 링크를. 잠시만요. 그러니까 지금 아, 이거 참. <laughs> 지금 잠시만요. 지금 제가 드린 링크로 한번 들어가 보실래요? 제가 지금 방에다가 드린 링크로 한번 들어보세요. 이게 지금 제가 제 채널에서 실시간 스트리밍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제가 지금 방을 만들었어요. 여기 혹시 스파이더님 들어와 보실래요? 두 분만? 아니요, 그냥 두 분은 게임하시면 돼요. 제가 spectator 모드로 있고 지금 여기 너무 지금 제 여기 티비에 연결해놨더니 이게 화면이 너무 느려져가지고 지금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에이치디엠아이, 에이치디엠아이. 지금 티비, 에, 티비가 너무 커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저요? 저 목소리가 울려요? 일단은 어디서 울려요? 네. 아, 네. 아, 그렇죠. 그렇게 해야 돼요. 맞아요. 끄고, 끄고 키시면 돼요. 네. 그러면 괜찮아요. 지금 헨리님은 유튜브 안 보고 계시죠? 제가 드린 링크. 아, 이거 제 거, 제 거 연습으로 튼 거고, 여기서 일단, 아니, 여기 들어오시면 돼요. 들어오시고, 화면으로 이걸 보시면 돼요, 지금. 제가 드린 링크로 드리고, 지금 어떻게 보여요? 네, 들어오시면 돼요. 네, 두 분, 한 번만 더 들어오세요, 지금. 헤일리님이나 유나님 중에 한 분이 일일이육이일. 네. 어, 들어왔고, 한 명만 더 들어오시면 게임 한 번만 해볼게요. 화면 잘 나오는지. 아, 네, 맞아요. 하, 골치 아프네, 이거. 네, 호텔. 아, 저, 저, 말고 다른 데 있어요, 다른 데. 네. 네네. 아, 저희 다른 위치가 달라요, 지금.
아니, 똑같을 거예요, 아마. 근데 지금 이게 문제가 제, 제 피씨가 느려서 그런 게 아니라 지금 모니터를 티비를 꼽아서 그런 거예요, 지금. 일단은 지금 들어와 보세요, 한번. 게임 한번 해볼게요. 아, 한 명, 한 명 더 들어와야 시작하죠. 예, 제 화면에 두 개의 모니터가 떠야 되고 피씨 두 개인 건 의미가 없어요, 지금. 일단은 지금 게임 한번 해보게. 아, 일단 게임 먼저 한번 들어보세요, 한 분이 아무나. 요거 먼저 테스트 한번 해보게. 지금 시작 한번 해볼게요. 네, 시작 한번 해볼게요. 네, 지금 로딩하고 핑을 좀 한번 보려고요. 지금 제가 상태가 안 좋은 핑이 높게 나온 거거든요. 로딩이 되고 있고. 아니, 지금 호텔이 느릴 수 있어요. 호텔 워낙 사용, 사용, 사용자가 많으니까. 네, 지금 핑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죠? 네, 한번 보고, 한번 움직여보고. 네. 어, 엄청 느리네. 잠시만요. 이걸 어차피 제가 지금 끊기는 걸 보고 난 다음에 엄청 끊기네, 지금. 예, 그 화면이 제가 지금 화면을 보고 있는데, 네, 소리는 잘 들리는데 화면이 엄청 끊겨요, 지금. 와, 이거 큰일 났다. 아이고. 네, 엄청 끊기네, 화면이. 잠시만요. 일단은, 네. 오, 근데 지금 이십, 삼십오 분 남았는데. 네, 달라요, 달라. 잠시만요. 일단 이거 지금 제가 스트리밍, 이제 스트리밍을 좀 한번 끄고 제가 확인 한번 해볼게요. 닫기 하고, 잠시만요.